우리 함께 호세아 칠 장 일 절로 십육 절에 있는 말씀으로 경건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도시는 굉장히 큰 도시고 여러 민족 또 여러 나라 사람들이 또 여러 사회 계층의 사람들이 함께 어울려 살고 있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 우리가 보면은 지혜롭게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또 어리석은 삶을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는 말씀을 통해서 어떤 삶이 하나님 앞에서 어리석은 사람으로 사는 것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역설적으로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지혜로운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아, 잠언 사 장 칠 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가 제일이다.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취하라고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삶이 하나님 앞에서 어리석은 삶입니까? 첫 번째로 그 삶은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죄의 심각성을 인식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이게 어리석은 사람이 되는 거죠. 죄를 지었으면 그 죄에 대해서 신, 이 죄가 얼마나 심각한지, 내가 저지른 일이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 그걸 알아야 합니다. 그것을 깨우쳐야 거기서 그 죄로부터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죄의 심각성을 알지 못하면은 반복되는 죄로 말미암아 그 죄에 대해서 우리는 둔감해집니다. 인센시티브, 거기에 대해서 죄에 대한 감각, 반응이 사라지고 맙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그 유혹에 빠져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유혹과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끌려다니기 시작합니다. 세상의 흐름에 끌려다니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대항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으로 우리가 죄에 대해서 내가 정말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는가, 그 심각성을 내가 인식하고 있는가를 살펴봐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죄에 대해서 우리가 연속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 유혹을 우리가 단칼에 잘라내고 거기서 다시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올 때에 우리는 다시 하나님의 긍휼과 용서함을 받고 은혜로운 삶으로, 하나님의 지혜로운 삶으로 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의 심각한, 심각성을 인정해서 늘 하나님 앞에 민감하도록 반응하는 지혜로운 삶을 사시는 주님의 딸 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